안녕하십니까. 걷는 명품변호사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판결은 이제 헌법재판소 결정인데요. 뭐냐면은 그 아동이나 청소년 강제추행을 한 사람에 대해서 신상정보 등록대상자 지정이 포괄적으로 지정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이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한 결정이 이제 최근 나왔습니다. 아동과 그 청소년에 대해서 강제추행을 한 것은 분명히 나쁜 건데요. 이렇게 강제추행죄로 유죄가 확정이 돼서 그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되면 상당한 불이익이 있습니다. 일단은 10년 동안 그 정보가 공개가 되고요. 그 공개, 자기의 어떤 변동사항, 뭐 주소가 바뀌든지 어떤 신분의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등록기관에다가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출입국할 때, 외국에 나갈 때 반드시 신고하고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뭐 함부로 나갔다 왔다, 뭐 이 제한은 왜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러한 제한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범죄 경력 자료, 신상정보, 출입국 신고 자료에 대해서 10년 동안 기록을 보관하고 공개하도록 되어 있는 거가 있고요. 또 하나 또 힘든 건 뭐냐면은 관할 경찰서장을 1년에 한 번씩은 직접 만나서 내가 잘 살고 있다, 나쁜 짓 안 한다, 이런 거를 또 면담을 해야 되는 의무도 있습니다. 만약 이제 그런 의무를 위반하면 그런 또 불이익이 또 있겠죠. 그래서 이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되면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는데, 근데 이런 거를 정하는 거가 그냥 그 강제추행의 행위의 정도나 피해, 재범의 위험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일괄적으로 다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라는 이제 헌법소원이었습니다. 근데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이거 가지고 이제 뜨거운 이제 토론을 했던 것으로 보여요. 왜냐면은 사안에 따라서는 재범의 위험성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너무 경미한 것도 있고요. 그래서 따져서 정말 재범의 위험성이 있다든가 아니면 피해가 크다든가 뭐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러한 불이익 정도를 주는 거에 대해서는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현실적으로는. 근데 그거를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냥 다 무조건 똑같이 대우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한 행위에 비해서 너무 많은 처벌을 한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그래서 의견이 나눠졌는데, 근데 합헌 쪽이 6이고 위헌 쪽이 3이었어요. 합헌 쪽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하더라도 침해되는 기본권보다는 보호되는 공익이 더 크다, 이렇게 지금 판단한 것이고, 3명은 아니다, 따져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떤 경우에는 정말 기본권 제한이 더 큰 경우도 있다, 어느 공익은 없어도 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렇게 분류를 해서 심사를 해가지고 아, 이거는 뭐 3년, 5년, 10년 이렇게 기간을 좀 나누든지, 그 다음에 불이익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뭐 경찰서장의 면담은 필요 없다든지, 뭐 이렇게 정도에 따라 나누어서 부과를 하는 것이 오히려 구체적 타당성이 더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률적으로 모두 다 똑같은 불이익을 하게 하는 거는 같은 건 같게 다른 건 다르게 라는 우리 헌법상의 어떤 평등의 원칙에 반하는 것은 아닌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요거는 고민을 해서 침해받는 사람을 위하자는 것이 아니라 좀 사건에 따라서 구체적 타당성이 있게 법이 적용되어야 되는 것은 아닌지 해서 뭐 위헌이 아닌가라는 저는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또 다시 이거는 헌법소원이 될 사안이고 나중에 또 이거가 다시 판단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그러한 점도 고려돼서 판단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헌법재판소 결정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